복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사일 화요일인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다수의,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우리는 요즘 새벽 시간을 통해서 계속해서 마태복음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방금 읽은 말씀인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도전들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종종 말씀드렸지만 우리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최종적인 목적지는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이 땅을 구원하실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는 죽임을 당하셔야 했습니다. 그 죽음은 우리의 죄 때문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데 주님은 죽으셔야 했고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던 것이죠. 그리고 주님은 죽으시는 장소가 예루살렘이셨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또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신 이후부터 계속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여정들, 과정들을 계속 밟아 오셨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제 갈릴리를 출발해서 예루살렘이 있는 남쪽 지방으로 내려오시는 중이었고, 예루살렘이 입구라 할 수 있는 여리고를 떠나신 이후에 예루살렘 가까이 있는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게 되셨습니다. 예수님 그곳에서 제자 두 명을 부르신 이후에 명령하시죠. 어, 마을로 들어가라 명령하십니다. 마을로 들어가서 매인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만일 누가 너 왜 나귀 새끼를 끌고 가냐 물어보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이야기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이야기하면 순순히 나귀를 내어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근데 이것은 구약의 선지자의 말씀이, 말씀을 인용하신 하신 것이고 선지자의 말을 이루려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구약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은 어린 나귀 새끼를 타신다는 말씀을 이루, 어, 이루시기 위해서 이와 같이 어, 하라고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명하신 대로 마을로 들어갔고 나귀 새끼를 데려다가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나귀 새끼를 타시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모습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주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무리의 대다수가 환호하면서 자기들의 겉옷을 펴서 예수님이 가시는 길 위에 깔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뭇가지를 베어다가 예수님 길에 깔았던 것이죠. 그리고 앞에서 뒤에서 소리 높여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하고 환호했던 것입니다. 왕의 행진이 이와 같이 이루어지게 되었던 거예요. 한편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에 대해서 소동이 일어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무리들이 환영하고 환호하면서 기뻐했지만 어떤 이들은 소동하는 그런 마음이 혼란스럽고 이게 무슨 일인가 놀라는 이런 사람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나귀를 타고 들어오신 예수님은 분명 왕이시고 그 환영 인파가 왕의 입성을 환영하는, 전쟁을 마치고 평화를 선포하면서 이 땅에 들어오는 왕의 모습인데, 예루살렘의 위정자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은 그 예수님이 왕으로 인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왕도 아닌 그가 저렇게 열렬한 환호를 받는 것이 무슨 일인가 이렇게 깜짝 놀라면서 이는 누구냐 하면서 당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어떤 이들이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다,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있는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오늘도 두 가지 정도를 함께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기도 제목으로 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가운데서 사 절과 오 절 두 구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과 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예루살렘을 향한 길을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걸어가셨던 것이고, 사람들은 예수님이 갈릴리에 머무시면서 그곳에서 그저 세월만 호송, 허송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주님은 당신의 계획하신 대로 그 계획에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씩 움직여 나가시, 나가셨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아무런 목적과 또 목표도 없이 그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선포하시고 백성들을 가르치며 또 병자를 치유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을지 모르지만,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고 구원을 선포하시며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당신의 계획하신 대로 하나하나 그 길을 순서에 따라서 걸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때가 되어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 계신 거예요. 주님은 때가 되어 이 땅에 오셨고, 또 때가 되어 갈릴리 사역을 시작하셨고, 그리고 때가 되자 갈릴리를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발걸음을 떼셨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때가 되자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들은 이미 구약에 예언된 내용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길을 걸어가실 것이다 라고 이미 처음부터 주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 예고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말씀해 주셨고, 우리 예수님은 이미 주님 이 땅에 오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세우셔서 예고하시고 예언하신 대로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셨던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모든 과정들은 다 구약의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는 그런 걸음걸음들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함께 읽은 이 말씀도 그렇죠. 이 말씀은 구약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우리 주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는데 이것은 이미 구약 선지자를 통해 예언된 대로 행하신 모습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저 즉흥적으로 나귀 새끼 한 마리 데리고 와서 그 나귀 위에 타신 것이 아니라 이미 이 모습은 주님 오시기 전부터 예언되어 있는 말씀들이었던 거예요.
주님은 굳이 나귀 새끼를 타지 않으실 선택도 하실 수 있었겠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구약의 말씀을 이루신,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일환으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는 성경에 기록된 일입니다. 주님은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권위를 가지고 당신의 방법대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수도 있으셨겠지만, 그러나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 훨씬 오랜 세월이 걸쳐 예고되고 예언된 그 말씀대로 하나하나 길을 걸어가셨고 일을 행하셨던 거예요. 그 삶의 모든 전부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승리하셨어요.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예수께서 그 목적을 다 완벽하게 이루신 것을 승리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승리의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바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심, 여기에 우리 예수님의 승리의 비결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당신의 보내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심으로 승리를 이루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면, 우리 또한 예수님이 보여주신 길을 그대로 걸어갈 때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선택을 하실 수도 있으셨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선택을 하셨어요. 구약의 예언을 하나하나 다 이루어 가심으로 최종적인 승리를 거두셨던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 백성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데, 주님이 먼저 우리의 삶의 모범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뜻대로 우리는 따라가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대로 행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어요. 솔직히 이 모습을 머릿속으로 그려보면 태어나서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예수님을 태웠습니다. 예수님은 성인이셨기 때문에 몸무게도 좀 나가셨을 거예요. 그런 예수님을 등에 받치, 등에 태우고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 어린 나귀 새끼. 여러분, 힘이 없어서 흔들리는 모습을 많이 보였을 겁니다. 예수님이 그래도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이 모습, 나귀가 예수님 몸무게를 감당하지 못해서 이렇게 저렇게 흔들릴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나귀를 붙잡아 주었겠죠. 사실은 이것이 태가 나지 않는, 좀 멋지지 않은 우스꽝스러운 모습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좀 더 괜찮은 모습을 보이시고 싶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와 같은 방법, 어린 나귀 새끼의 등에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다는 것이죠.
이 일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 구약에 예언된 바를 이루시기 위해서 행하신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의 모습을 걸어가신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가 따라야 할 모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가운데 어찌하든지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에 기록된 대로 행하는 그와 같은 모습이 성도인 우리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가운데 예수님 행하신 바대로 날마다 말씀 묵상하고 묵상한 바대로 행함으로 주님이 승리하셨듯이 우리 또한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더 묵상하기를 바라는데 오늘 본문 가운데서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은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습니다. 뭐 새끼 나귀든 뭐 큰 나귀든 아무튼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보지 않은 그 어린 나귀 새끼를 택하셨고 그 위에 앉으셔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는데 이 모든 것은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셔서 마지막으로 하셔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결국 공중권세 잡은 악한 마귀 사탄의 세력을 완벽하게 굴복시키시는 십자가 죽음의 이 일대 영적 전쟁을 치르셔야 했던 것입니다. 전쟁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주님은 싸우러 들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전쟁을 위해서 들어가실 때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다는 것이죠. 고대로부터 이스라엘 왕들이 타는 짐승은 두 가지였습니다. 말과 나귀였어요. 말은 전시에 타는 것입니다. 전쟁을 할 때 날쌘 준말을 타고 백성들을 진두지휘하면서 전쟁을 이끌기 위해서 왕은 나귀, 그 말을 타고 전쟁터로 나아갑니다. 나귀는 평화의 때에 타는 짐승이었어요. 온 백성들이 평화로운 때, 그때 나귀, 왕은 나귀를 타고 이곳 저곳을 거닐고 다녔던 것입니다. 백성을 다스리는 데 타는 도구가 나귀였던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것은 악한 마귀 사탄의 세력을 제압하시는 전쟁을 치르기 위함이었고, 어떤 의미에서 지금 이 순간은 전쟁을 앞둔 상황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예수님은 말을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것이 맞았던 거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평화의 때에 타는 나귀를 택하셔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다는 것입니다. 굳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은 구약의 선지자들이 이미 예언된 대로 이루어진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이제 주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 치르셔야 할 이 영적 전쟁은 처음부터 이미 승리가 예견되어 있는 그런 전쟁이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전쟁을 치르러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지만 이 전쟁은 이미 시작 전부터 완벽한 승리로 끝날 것이 예견되어 있는, 예정되어 있는 그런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결코 실패할 수 없는 거예요. 주님은 승리를 선포하시고 승리를 통한 평화를 선포하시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과 싸워야 할 악한 마귀 사탄은 결코 예수님을 이길 수 없고 능가할 수 없고 반드시 패할 수밖에 없는 것은 예수님이 온 우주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님은 처음부터 승리를 선포하시면서 전쟁터로 나아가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미 승리한 삶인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 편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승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있으시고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는 한 우리는 결코 패할 수 없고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타신 나귀, 그걸 깊이 묵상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는 나귀를 타고 평화의 시간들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안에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가운데 비록 우리의 삶의 환경이 어렵고 힘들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삶은 평화의 때임을 선포하면서 이 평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이미 승리하신 분이기 때문인 거예요. 오늘도 그렇게 승리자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으며 믿음으로 나아가서 승리를 만끽하고 누리는 복된 하루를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오늘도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들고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그런 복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중보가 필요한 많은 영역들 주님 기억하시고 어, 그곳을 치유하시며 회복시켜 달라고 여러 중보의 영역들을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각자 어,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이후에 어, 일상의 삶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